여러분 안녕하세요, 요리백가입니다. 오늘은 짬뽕을 준비해봤어요. 짬뽕의 핵심은 기름과 고춧가루입니다.
요거는 소지방입니다. 기름을 잘 녹여주시면 돼요. 그래갖고 불순물이랑 제거하고 기름만 사용할 거예요.
우선 기름부터 준비해볼게요. 생강 한 톨, 대파 두 개, 양파 한 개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소기름을 그냥 냄비에 넣고 끓여주시면 기름이 잘 풀어지며 나옵니다. 저는 소기름 일 킬로그램를 사용했어요. 여기에 양파, 대파, 생강 넣어주시면 됩니다.
여기에 팥뿌리나 양파 껍질 같은 거 넣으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생야채 쓰기 아까우시면 버리는 그런 부분으로 향을 입혀주시면 돼요.
이게 아까우시면 대파, 팥뿌리, 양파 껍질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소기름이 충분히 다 녹고 야채들이 다 바짝 튀겨지면 끝입니다.
이 상태로 기름만 걸러줄게요.
소기름 같은 경우는 풍미가 엄청 풍부한 대신 굉장히 무거워요. 그래서 고소하고 조금 더 라이트한 돼지기름과 섞어 사용해 줄 겁니다.
요거는 라드유입니다. 돼지기름이에요. 돼지기름. 해물짬뽕을 하실 거면 요 라드유를 두 개, 소기름을 한 개 넣으시면 되고, 고기류 짬뽕을 하실 거면 소기름을 두 개, 라드유를 한 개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오늘 고기 짬뽕을 할 거기 때문에
해물짬뽕은 돼지기름, 즉 라드를 좀 더 넣고 고기짬뽕은 묵직하게 소기름을 좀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소기름 두 개, 라드 한 개 넣었어요. 소기름이 뜨거워서 그대로 라드유 넣어주시면 잘 녹습니다.
라드유는 되게 풍미가 깊, 풍미가 깊고 풍미가 깊은 거에 비해 되게 무게감이 한 중간 정도, 닭기름보다는 훨씬 무겁지만 소기름보다 훨씬 낮은 그 중간 정도 포지션을 하고 있고, 소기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묵직해요. 그리고 고기향도 진하고 육향이 엄청 진하기 때문에 고기 짬뽕 하실 때 되게 좋아요.
잘 섞어주고 짬뽕은 진짜 말 그대로 냉장고에 있는 모든 식재료 다 털어서 만드시면 됩니다.
짬뽕에는 이 배추, 배추가 들어가야 시원하고 맛있어요.
배추는 국물을 아주 달짝지근 시원하게 만들어주니 강력히 추천드려요. 저는 배추, 청경채, 숙주, 버섯, 대파, 양파, 돼지고기 준비했어요.
그리고 숙주. 숙주는 그냥 이대로 둘게요. 그리고 짬뽕은 말 그대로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다 털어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버섯 같은 거 있으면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돼지고기, 저는 앞다리살로 준비했어요.
큰 웍에다가 기름 넉넉하게 부어주세요. 짬뽕은 기름이 무조건 많아야 돼요. 거기에 마늘편이나 다진 마늘 한 수저 넣고 살짝 볶아준 다음 돼지고기 넣고 조금 볶아주다가 야채 다 넣고 센 불에 볶아주시면 됩니다. 짬뽕 불맛은 간장과 토치로 내줄 겁니다. 간장을 사이드에 쫙 뿌려가지고 살짝 태워주시면 불향이 확 하고 올라옵니다. 저는 살짝 매콤한 짬뽕이 좋아서 고춧가루 두 개, 매운 청양고춧가루 한 개 넣어서 볶아줬어요.
고추기름도 충분히 올라오고 분량도 잘 익었으면 이제 간만 하면 끝입니다. 우선 볶아진 재료에 물 넣어서 끓여주시고 치킨스탁 한 수저, 미원 조금, 다시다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안 맞는 간은 소금과 후추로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팁은 사골분말이라고 시중에 판매하는 거 있습니다. 그거 넣으면 더욱 묵직하고 고소한 짬뽕이 되니 꼭 한번 해보세요. 중화면 잘 삶아주고 직원들이랑 먹을 수 있게 잘 소분해서 숙주 살짝 데쳐 담고 국물 부어주면 끝! 짬뽕이 싫으면 밥에다가 짬뽕밥으로 해드시면
개꿀! 취향 따라 이렇게 고추기름 같은 거 한 바퀴 둘러서 드시면 더 매콤해지면서 더 맛있습니다.
후추 살짝 뿌려주시면 자극적인 게 진짜 어지간한 짬뽕집들보다 녹진하고 맛있습니다.
제가 진짜 좋아하는 짬뽕 맛. 불향 나면서 숙주의 그 아삭함과 은은함이 어우 너무 좋은데요?
여러분, 다음에 또 뭘 만들어 볼까요? 요즘 코로나 다시 유행이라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봬요. 안녕.